안녕하세요. 이윤서입니다. 자, 오늘은 저와 함께 일 분 자기소개 작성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. 자, 요즘 능력중심 사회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일 분 자기소개 내용도 굉장히 많이 달라졌습니다. 자, 학교명 없이 그리고 학점 없이 면접을 봐야 된다. 면접관들이 뭐에 집중할 것 같아요? 인간성이 아니라요, 직무 적합성이라고 하는 겁니다. 여러분들 직무 적합성에서 일단 가장 앞서서 절대 수식어구를 넣지 않는다. 뭐라고요? 수치, 팩트 중심으로 설명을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일 분 자기소개는요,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능력중심 사회 하면 떠오르는 게 뭐라고요? 직무 적합성. 여러분들이 만약 마케팅을 지원한다 그러면 제가 좋은 사람입니다. Good people? No. Right people. 제가 마케팅에 적합한 사람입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첫 번째, 직무 적합성이라는 거죠. 자, 직무 적합성에서 여러분들이 나타낼 수 있는 게 뭘까요? 일단 가장 첫 번째는 어, 마케팅과 관련된 업무를 해본 적이 있다 라는 게 가장 화두가 되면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, 지식, 기술, 태도와 관련해서 직무 적합성을 얘기할 때 두 번째는 기술과 관련된 자격증. 저는 마케팅과 관련된 이러한 이러한 자격증을 갖추고 있습니다. 좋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세 번째는요, 여러분들 전공이나 관련된 수업, 교육과정이 있다 그러면 저는 수업이나 교육과정을 통해서 이런 걸 배웠습니다. 날리지. 예, 해가지고 세 가지에 대해서 직무 적합성을 소개해 주시면 됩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죠. 그럼 두 번째는 뭘까요? 이게 두 번째가요, 조직 적합성이에요. 조직 적합성은 뭐냐? 학생에서 처음 회사로 들어가게 되는데요. 회사에서는 하나의 업무를 해결하기 위해서 팀이라는 조직이라는 것이 구성이 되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지원자들에게 두 번째로 묻는 게 그것입니다. 당신은 조직 활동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? 라는 질문이 이제 궁금하게 되는 거예요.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면접 일 분 자기소개 두 번째는 저는 팀 활동을 정말 적합하게 잘합니다 라고 소개를 해주는 게 두 번째라는 얘기죠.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들 직무 적합성 외에 두 번째 팀 활동에 대한 조직 적합성 얘기를 할 때는 어떤 게 좋을까요? 일단 어떠한 목표를 두고 활동해 본 적이 있습니다. 이 목표는 성과일 수 있겠죠.
그래서 두 번째, 팀 활동을 할 때 봉사활동 이런 것들을 적는 것보다는 어떠한 성과를 낸 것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조직 적합성으로 어, 내보이는 게 좋습니다. 성과. 그러면 여러분들 이공계열 학생 같은 경우는 사 학년 때 음, 캡스톤 디자인이라는 걸 하죠. 어떤 어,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구성을 하는데 그 구성 활동이 바로 목표가 될 수 있고 성과가 될 수 있습니다. 이 성과를 개발하고 보니 장려상이라는 건 부수적으로 따라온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조직적 합성을 설명을 할 때는요, 부수적인 성과보다는 여러분들이 어떤 작품을 만들었다 그러면 그 작품을 만든 것들을 여러분들이 성과로 내세우면 됩니다. 두 번째 조직 적합성에서 중요한 게 뭐라고요? 목표. 성과가 있는 목표를 얼마 기간 동안 몇 명이서 함께 하였는데 그때 나의 역할은 무엇이었다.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설명 드립니다. 일 분 자기소개에서 중요한 세 번째는요, 이제 태도입니다. 지금 기업에서는 굉장히 이제 사 차 산업혁명, 비대면 이런 부분들이 부각이 되다 보니까요, 혁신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화두가 되었어요. 그래서 다양한 문제가 왔을 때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를 이제 기업에서는 궁금해 하거든요. 혁신. 이 혁신 활동을 위해서는 어떤 사람을 정말 뽑고자 할까요? 여기서 중요한 게 저는 다양한 경험 활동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세 번째에서는 어, 여러분들이 해외 여행을 다녔거나 또는 블로그 활동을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유튜브 활동을 하, 해봤다고 한다면 이러한 풍부한 경험들을 세 번째에 나열을 해주면서 인사 담당자로 하여금, 야, 이 지원자는 정말 다양한 활동을 이렇게 해봤구나. 그러면 어떤 문제가 오더라도 다양한 접근 방식이 있겠구나 라는 걸 느끼게 해주시는 게 세 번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여기까지 그러면 일 분 자기소개에 들어갈 요소 세 가지를 설명을 드렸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지으면 딱 일 분이 돼요. 그러면 딱 세 가지 요소만 면접관에게 던져지는 거죠. 직무 적합성, 조직 적합성, 열정적인 태도. 이렇게 세 가지를 여러분들께서 소개를 해주시면 되고요. 어, 마무리 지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안내해드리고 싶은 게, 더러 컨설턴트들께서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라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라고 묻는 학생들이 있습니다. 저는 최근에는 비유를 잘 들지 않는 편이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 이유가요, 어, 면접관들이 어떤 비유를 들었기 때문에 점수를 높게 주고 그런 것보다는 이 사람 직무 적합성, 이 사람 조직 적합성 세밀하게 점수를 줘야 되는 것들이 너무 세세하게 구조화된 면접을 하다 보니까요, 비유보다는 여러분들이 정말 적합성을 위해서 얼마나 준비가 잘 되어 있는지 적합성 단위로 여러분들이 소개를 해주시는 이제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.
취업 힘들어 힘들어 정말 힘듭니다. 하지만 힘들어 힘들어 보다는 일단 내가 얼마나 적합한지 일 분 자기소개를 꾸준히 업데이트 해가면서 수시 채용에 앞서서 여러 곳에 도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이상 일 분 자기소개 저와 함께 어떻게 구성하는 게 좋은지 살펴보았습니다. 어떠세요? 좀 용기가 나시나요? 이제 우리는 사회에 출발할 시간이 되었습니다. 함께 나가겠습니다.